쭈하, 안녕하세요. 쭈삼파파입니다. 제가 오늘은 귀멸의 칼날 사네미 신규 유닛이죠. 리뷰를 하러 왔습니다. 그리고 뒤편에 코드 있습니다. 네, 잘생겼네요. 어, 되게 멋있어요. 사네미. 어제 살짝 살펴봤을 때, 어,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. 저 소환 코스트는 사백오십이고요. 다음 업글 사백오십, 데미지는 삼십사, 범위 이십이에 공속 사 초, 공격은 광역입니다. 어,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것 같았어요. 음, 공격 이펙트도 멋있고 한번 쭉 살펴보겠습니다, 오늘. 그리고 오늘 또 미션이 있습니다. 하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고요. 안 하신 분들은 서둘러 주세요. 네, 지금 바로 다음 업그레이드를 해줬고요. 다음 업그레이드는 오백, 데미지는 오십구, 범위 이십오에 공속 삼 점 팔 초, 공속이 영 점 이 초 줄었어요. 어, 공속이 빨라진다는 거는 좋은 유닛입니다. 제 기준에서요. <laughs> 아, 적들이 진짜 되게 걷는 속도가 느리네요. 잡는 속도에 비해서. 좀 빨리빨리 좀 걸어오지. 어, 역시나, 네, 뚫리는 건 어쩔 수 없네요. 뭐 다 막을 수는 없으니까 이해는 해야죠. 어, 근데 사실 사네미는 제가 기대를 안 했는데 좋아요. 근데 코스트가 좀 비쌉니다. 진짜 많이 비싸요. 다음 업그레이드는 천이백오십에 데미지는 백사, 범위 이십구에 공속 삼 점 팔 초 그대로입니다. 총 들어가는 코스트는 제가 뒤편에 정리해서 올려두겠습니다. 네, 범위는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. 어, 범위 늘어나는 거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공속도 빠른데 범위도 넓고, 어, 그리고 현재 이펙트가 바뀌었어요. 이거는 무슨 기술이죠? 철풍배기인가요? 귀멸의 칼날 매니아분들 답글 부탁드려요. 네, 다음 업그레이드는 천육백, 데미지 백구십사에 범위 삼십사, 공속 삼 점 육 초. 다음 업그레이드 시 능력 하나가 또 추가되네요. 아, 공속은 점점 빨라지는 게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. 어, 범위도 넓어지고, 어우, 범위 생각보다 진짜 넓어요. 그리고 이펙트가 또 바뀌었는데 이거 위타천 태풍 맞나요? 제가 귀멸의 칼날을 안 봐서. <laughs> 어, 범위 진짜 넓어요. 범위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어, 놓치는 적이 거의 없어지는 그런. 네, 지금 하나만 설치해놨는데도 혼자서 뭐 열일하네요. 진짜 괜찮네요. 네, 다음 업그레이드 천칠백오십, 데미지 삼백오십사에 범위 사십일, 공속 삼 점 사 초입니다. 공속은 계속 빨라지고, 어, 어, 그리고 이펙트가 또 바뀌었어요. 음, 이펙트가 계속 바뀌네요. <laughs> 진짜 역대 가장 많은 변화가 있는 유닛이 아닐까 생각되네요. 공속도 빨라지고. 근데 이 기술은 뭐죠? 색깔만 바뀐 건지. 네, 드디어 마지막 업그레이드입니다. 데미지 오백이십구, 범위 사십일에 공속 삼 점 이 초예요. 어, 공속이 또 빨라졌습니다. 어, 대단하네요, 진짜. 근데 업그레이드가 렙 오까지 있어요. 되게 많네요. 돈이 많이 들어가요. 그리고 이 맵에서 진짜 혼자 거의 다 잡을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지금 현재 사네미 레벨은 일이고요. 데미지도 굉장히 세요. 근데 코스트 비싼 게 단점이긴 하지만, 네, 뭐 그래도 총 들어가는 코스트를 한번 살펴볼게요. 소환 사백오십, 업글 사백오십, 업글 이 오백, 업글 삼에 천이백오십, 업글 사 천육백, 업글 오에 천칠백오십, 총 코스트 육천 들어가요. 어, 너무 비싸요. 뭐 물론 장점으로는 공속도 빠르고 데미지도 괜찮고 뭐 다 괜찮다고 볼 수 있는데 코스트가 진짜 다 깎아먹네요. 제가 항상 별점으로 하듯이 별 다섯 개 중에 네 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S 플러스까지는 못 가도 S 랭크 정도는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어, 그러면 사네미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뒤에 신규 코드 영상 하나 있으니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저 구독자분이 알려주셔가지고 코드 하나 확인했습니다. 어제 나온 건데 제가 어제는 실시간 방송하느라 못 알려드렸고, 그 이벤트 영상 미션 있으니까 확인해주세요. 오늘의 코드는 100K 클립소 이겁니다. 오십 개 주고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이, 이 영상에 이벤트 미션이 있습니다. 이번 이벤트는 진짜 참여 안 하시면 진짜 손해예요. 안 하고 이십오 일에 진짜 땅치고 후회하십니다. 이번에는 진짜 참여하시는 게 엄청 좋으실 거예요. 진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는 산타가 되어드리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에는 정말 비밀이 있습니다. 그러면 저는 오늘 여기까지. 안녕.